왜 0으로 나누면 안 될까요? 우리 친구들 앞으로 수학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0으로 나누면 안 돼 라는 이야기 되게 많이 들었을 거예요. 특히 우리가 유리수의 뜻을 공부하면서 유리수는 이렇게 b분의 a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였어요. 근데 꼭 조건이 붙은 게 분모는 0이 아니다라는 거거든요. 그럼 우리 친구들 정수의 나눗셈은 우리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데 결국 분모는 0이 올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. 이거는 왜 그러냐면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자, 예를 들어서 6 나누기 2가 3이다 라는 나눗셈식을 이 두 개의 곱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었어요. 3 곱하기 2는 6이거나 아니면은 2 곱하기 3은 6이거나, 그죠? 그런데 만약에 내가 6을 0으로 나눠가지고 어떤 수가 올진 모르겠지만 별이라는 수가 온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이거는 0 곱하기 별은 6이거나 별 곱하기 0은 6인데 아니 0하고 곱해가지고 6이 나올 수 있어요? 없죠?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. 자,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왜 0으로 나누면 안 되는지 그 이유를 한번 찾아보세요.